지금 엉터리가 돼버렸단 말이에요. 여기서부터 이들은 자기의 것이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지금 여기 어린 양에 바친 데 있어서 못 미치면은 이제 아깝기 시작한단 말입니다. 이게 지금. 왜? 어린 양을 바치든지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를 바치든지 속죄 제사함 받는 용서함을 받는 거는 그 효력은 똑같다는 거예요, 지금. 그러면 인간들이 생각하지 않습니까? 어, 산비둘기, 집비둘기 바치는 거나, 어, 어린 양 바치는 거나 비싼 거 바치는 거나 죄 용서 받는 거는 효력은 똑같다. 말씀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. 그런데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. 이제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. 그럴 때야 인간들의 생각은 어떻게 됩니까? 비싼 거 내가 이거 바쳐야 되나? 이제 그런데 또 인간들은 뭡니까? 이 악마성이 어떻게 노냐니까 자기를 위해서 이제 되거든요. 자기를 위한 것, 나를 위한 것, 나에게 도움이 되고 내가 이것을 했을 때에 나에게 백 배, 천 배 이상의 어떤 것이 들어온다면은, 도움이 된다면은 비싼 것도 기꺼이 드릴 수가 있다는 것이 하나 나오고, 또 한편으로는 그래도 이러면서 뭡니까? 기꺼이 나는 드리지 않겠다, 비싼 거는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이러면서 인간의 이 두 요소, 이런 악함이 지금 이렇게 나온다는 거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그런데 이들은 제사의 목적이 뭐가 되는 겁니까? 결국 자기들을 위한, 자기들을 위한 거니까 전체가 다 이 제물을 보는 데 있어서 탐심이 그게 들어가요. 탐심. 탐심이 들어가니까 그 탐심에 의하여서 내가 나를 위해서, 이게